아, 오랜만에 도시네. 포는 언제 오는 거야?
바로 지금 오는 것이다.
아이, 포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같이 영화 보기로 했잖아.
타키줄 빨간 꽃 다운하러 늦었지.
아이, 포, 난 빨간 꽃보다 하얀 꽃이 더 좋은데?
오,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 포!
후잇. <laughs> 자, 여기.
함부로 뽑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가자. 오늘은 팬 영상 보러 영화관 가는 날이잖아.
그렇지?
히히, 어서 가자고.
오케이.
이 세상 모든 악의 근원, 그게 바로 엔더
흐흐. 잠깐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뭐지?
드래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엔더 드래곤을 무찔러야 합니다, 여러분.
포! 포!
할머니 멋있는데?
<laughs> 그러게.
가자, 가자. 오늘 가는 영화관 이름 알아?
오늘 가는 영화관 이름? 메가폭스였던 것 같은데.
오, 알고 있잖아. 메가폭스.
자.
우리 친척이 운영하는 영화관이라고.
아, 진짜?
오, 가면은 놀랄걸?
어? 포!
오?
저 포 아니야?
아니야, 우리 삼촌이야, 이거.
아, 진짜?
<laughs> 우리 삼촌이 운영한다고.
<laughs> 진짜였던 거냐고?
자, 가자.
오, 이게 오늘 상영 중인 포스터인가봐.
오, 호호, 엄청난데?
오, 마크트레즈도 있고, 황혼의 숲도 있고, 여기 SCP도 있다.
비지 블랙그린님이 그려주신 그림이야.
잘 그렸는데?
오, 진짜로. 이제 들어가자.
자, 좋아. 빨리 들어가자.
오, 잠깐만, 타키.
어? 왜?
오, 요것도 문이 두 개네? 그러면은, 오, 요것도 혹시 1관, 2관 나눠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럼 내가 좋은 관을 선택한다! 1관! 간다! 와, 타키 여기 대박이야, 대박!
포! 왜? 뭐 있는데?
이쪽이랑 연결돼 있어.
아, 포!
<laughs> 가자.
썰렁하게. 응?
뭐야, 이 타키 머리 있잖아.
여기도 포 머리 있네?
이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러게, 포 약간, 이거 근데 포 삼촌 아니야?
아니야, 그건 나야.
아, 이거 포야?
<laughs> 가자.
<laughs> 자, 그럼, 자, 간다.
오, 고고!
짜! 오!
오, 대박!
오!
완전 반짝이 이거 봐.
오!
나 지금 뭐 무대에 나온 그 막 연예인 같지 않아?
응.
네 사랑을 나눠줄게.
아이, 포!
<laughs> 어때?
근데 은근히 어울리는데? 여기 있으니까?
후후, 가자 가자.
가자.
와, 대박. 오, 빨리 타키 빨리 오라고, 빨리 빨리 빨리.
오. 여기, 아이, 포!
어?
극장에선 조용히 해야 돼.
방금까지 타키도 시끄러웠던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자, 여기 앉아서 보자고.
자, 여기다. 자.
아, 맞다, 타키.
응?
그 저기 먹을 거랑 음료수 사올게. 잠깐만 기다려.
알았어. 빨리 갔다 와.
뭐야, 케이크 팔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타키, 타키는 요거 먹어.
응? 햄버거. 와, 내가 좋아하는 거다.
햄버거. 헤헤. 그럼 난 케이크, 그리고 타키가 좋아하는 콜라도 먹어.
포, 이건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아닌 것 같은데.
혹시 그 콜라 아니라고 지금 그런 거야? 아무거나 먹어, 타키.
<laughs> 알았어.
<laughs> 자, 아 맞다.
응?
이거 아까 직원이 요거 누르면은 다음 영상으로 넘길 수 있대.
응. 오, 그래? 오, 좋은데?
오, 히히.
자.
왜 이렇게 영화관이 밝아?
그러게. 이제 슬슬 시작될 것 같은데?
영화 보기엔 영화관이 약간 밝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오, 뭐야?
시작된다.
오,
오, 포.
오, 포 만들기야, 포 만들기.
오, 그 진짜네? 준비물.
오, 준비물. 저렇게 많이 준비해야 된단 말이야? 역시 나야.
<laughs>
스티브를 분해한다. 불쌍해.
분해됐어. 어떡해.
오,
자, 포 머리를 가위로 잘라서.
오.
꼬리가 붙었어, 포.
거의 다 완성됐어, 타키.
이제 귀도 붙었네.
오. 흐흐. 완전 멋있잖아.
역시 포는 귀가 있어야 돼. 자, 이제 합체다.
오, 변신 로봇이냐고. <laughs>
<laughs> 오.
오, 이거 팔다리도 설마? 오, 움직이잖아.
움직인다.
대박. 후후.
오.
아, 스티브 분해했으니까 그럴 수 있구나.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
<laughs>
오, 유원 타키?
오, 이거?
오, 뭐야?
오, 내 신분증이잖아.
타키. 이거 케미컬 X다.
오.
오, 타키 멋있어.
오. 오. 저건 상자잖아.
이 상자에 오, 케미컬 X.
케미컬 X.
흐. 설마 근데 저거를 역시나 내가 훔치는군.
오. 응? 아, <laughs> 포!
헤헤헤.
또 훔치는 거냐고.
그럴 수도 있지.
포.
자, 그럼 다음.
다음.
만에 생목소리로 게임하니까 어색해 죽겠네.
오, 뭐야?
아하, 원래 이런 목소리로 상어다.
뭐야?
이런 목소리로 해야 되는데
포.
잠깐만.
오랜만에 생목소리로 게임하니까 너무 어색해요.
뭐야?
이거 포가 성대모사에서 찍은 거 아니야?
<laughs> 자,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캐릭온 성대모사 한번 해줄까?
응, 해줘.
그럴 순 없어.
아이, 포.
<laughs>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자, 그럼 다음 영상. 설마 이거?
저건가 보다.
어?
SCP다.
내 벡터를 받아라.
SCP다. 오.
오.
포, 에임 실력 실화냐고.
벡터 파워!
<laughs>
<laughs> 벡터 총이 안 좋은 거야.
벡터 얼마나 좋은데.
총알이 없다고? 안 되는데.
오, 늑대인간이다. <laughs> 늑대인간.
늑대 인간이 눌러줬어.
늑대 인간이잖아. 같이 가요. 제가 지나갈 때 점프 뛰세요. 자, 하나,
둘.
둘.
둘, 셋, 지금!
사람을 해친 괴물의 무덤은 여기다.
<laughs> 타키 너무 슬퍼.
호!
<laughs> 타키, 늑대인간은 어떻게 됐을까?
응? 그러게. 요즘 뭐 하고 있을까?
그 할아버지네에서 잘 살고 있다는 소문도 있어.
아, 그래?
그 할아버지 본명 이름 뭐였지?
허, 봉.
허봉추. 그래, 허봉추. <laughs> 허봉추 할아버지네 갔다는 소문이 있어.
맞아.
자, 그럼 다음 영상.
자, 다음 영상.
오, 뭐야?
물이다! 오!
이것도 SCP다.
아까랑 이어지는 거네?
오,
일단 포한테 연락 좀 하자. 자, 구독.
나한테 연락을 한다고? 구독 버튼이야. <laughs>
<laughs> 뭐지?
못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뒤에서 폭발이 따라오고 있어.
완전 귀여워.
어떻게 타키?
어떻게 타키?
뭐야, 무슨 일이야?
떨어져.
오!
뭐야, 저 방금 표정 뭐야?
아이, 포, 뭐야! <laughs> 뭐야!
방금 표정 뭐야? 타키 어떻게 된 거야?
너무 너무 리얼하게 생겼는데?
나 저렇게 안 생겼어. 나 이빨 저렇게 안 돼 있다고.
포 완전 리얼하게 생겼어.
나 잇몸 저렇게 발달 안 됐다고.
오, 오, 포 구독 눌러줘야지.
<laughs> 구독을 안 눌러줘서 떨어진 거임. <laughs> 오, 재밌어, 재밌어.
아, 끝이네.
자, 다음 영상.
다음. 자,
오, 뭐야?
이거 뭐지? 무슨 그림일까?
어디서 많이 본 건데?
그러게? 낯이 익은 그림인데 이거?
점점 완성돼 가고 있어.
오! 동화, 스케치.
이거 저번에 그거다.
아, 그때 타키포!
타키포로 쓴 그거다.
팬아트 특집 때.
오, 점점 깔끔해지고 있어. 신기해, 신기해.
오, 명함선?
오, 생각보다 엄청 많은 노력이 들어간 거였군.
오, 채색됐다.
색깔을 노란색.
명함 추가. 자, 이제 배경까지. 오, 깔끔해. 완전 깔끔해졌어.
멋있어, 멋있어.
완성이다!
완성이다! <laughs> 그렇군. 이런 과정이 있을 줄은 몰랐어.
그러게, 애니메이션 힘들래. 자, 포, 그럼 이제 다음 거 볼까?
오키 오키.
타키도 노란색의 대단함을 아는구나. 그럴 줄 알고 가져왔지, 노란색.
이거 얼마 전 거잖아.
엄청 최신 거네? 네더에서 침대를 사용하면 폭발한다고. 폭발해, 포.
어디에다 놓을까?
난 몰랐어.
침사폭.
침사폭.
침사폭?
침사폭?
오, 침 흘린 베개 속에 살며시 폭탄 설치하고 폭발시키려는 거 다 알고 있다고?
<laughs>
난 진짜
내가 무슨 악마냐고 침대에 폭탄을 설치하게.
타키가 그런 줄 알았어.
빨리 왔어.
잠깐만, 뭐야 이거?
포.
설마 이 노래?
이건 설마?
헐, 안돼, 마구, 타키 멈춰줘. 안돼, 포 자지마, 안돼. <laughs> 관짝에 들어가 버렸어.
결국 관에 들어가 버리냐고.
<laughs> 저렇게 터지고 나서 TNT가 터졌잖아. 사실 저건 포 the Explosion을 쓰고 싶었던 거였어.
그치? 포, 근데 왜 자기 자신을 공격한 거야?
그럼 널 공격하지마. The Explosion. 히히, 어때 타키?
아이, 포. 하지만 난 그 정도로 쓰러지지 않는다고? 난 강철 타키기 때문이지.
뭐야, 타키 알루미늄이잖아. 증거도 있음.
증거? 말도 안 돼.
자, 잘 보라고. 찌. 얘 이름은 알루미늄 타키야.
아니, 포, 왜 내 이름 쓰는데? 하다못해 알루미늄 말고 강철로 해주면 안 돼? 맞아.
타키, 그러면은 강철 타키라고 부르면 아이언맨보다 더 세 보인다고.
맞아, 세 보인다고.
그래도 강철 타키라고 해주면 안 돼?
저기 누가 있어.
무시하지 마. 아이, 포! 저때 내가 강철 타키라고 했잖아.
타키가 아무리 강철이라도 내 곰펀 앞에선 한방이겠지. 곰펀! 엄청난 곰이었어.
포는 저렇게 안 생겨서 이거 완전 사기야, 사기.
그럼 어떻게 생겼는데?
포 평소에 뭐라고 불렸는지 기억 못해?
오, 킹같이 잘생긴 포?
기억 못하는 것 같으니까 영상으로 보여줄게. 자.
오?
영감, 영감 와슈.
뭐야?
뭐야?
할머니.
할머니 안녕하세요.
영감은 어딨나?
영감이 뭐지?
영감?
영감?
영감이랑 비슷한 건가?
<laughs>
아까 그 멋있는 할머니 어디 갔어?
먹는 거면 저 주세요.
<laughs>
오케이.
어제 허리가 너무 아파서 오늘은 푹 쉬면서 맛있는 거나 먹어야겠어요.
방금
피자맨 들어갔다.
요리야. 아이고.
무한피자맨.
아이고.
영감이 온 줄 알았는데 똥곰 녀석이었나?
뭐 이 뜬곰이라고?
포라는 이름이 있다니까요. 하다못해 야생곰이라고 해주세요.
맞아, 똥곰이었었지. <laughs> 똥곰이라니 근데 너무 끔찍한 이름이잖아. 근데 끔찍한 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런 영상도 있었어.
무슨 영상?
자, 다음 영상.
타키, 끔찍한 소식 있어.
아, 이거?
양치질 3일 동안 안 하고 내 리코더 빌려간 건 아니지?
레고로 스톱모션이잖아.
오, 그러게 엄청 와, 힘드셨을 것 같다.
끔찍한 행동을 하면서 아무렇지 않은 척하던 포가 소식이 있다고 해서 그 정도 되는 줄 알았지.
포를 저렇게 표현했네.
진짜 끔찍하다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포, 그 안 좋은 소식이 뭔데?
안 좋은 소식이 뭐야? 포.
이젠 아니야 이거.
그러고 보니 3D로 만든 것도 있었어.
난 또 뭐라고?
아, 진짜로? 한번 보자.
자,
타키, 끔찍한 소식 있어.
뭔데?
타키, 이게
양치질 3일 동안 안 하고 내 리코더 빌려간 건 아니지?
팔다리 왜 저래?
그 정도로 끔찍한 소식 아니야.
파닥파닥거려.
다행이다. 평소에
평소보다 더 날뛰. 나도 그러잖아.
나 어디 갔어?
끔찍한 소식이 있다고 해서 그 정도 되는 줄 알았지.
날라갔어.
아무리 나라도 양치를 3일간 안 하고 남의 리코더를 빌려가거나 하는 끔찍한 짓은 못한다고 그런 잔인한 상상을 할 수 있는 타키가 더 대단해.
빙글빙글.
그래서 포, 그 안 좋은 소식이 뭔데?
타키 완전 부드럽게 움직이잖아.
다음 주는 금요일 업로드를 못하고 수요일과 토요일 두 개만 올라갈 것 같아.
기괴하다. 엄청난 움직임이야. 아무리 인기 있고 멋있는 척을 하는 타키라도 저렇게 해놓으니 완전 괴상망측하군.
끔찍한 이야기잖아.
아니, 맞아. 연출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러고 보니까 타키 저번에 연출 실패한 거 하나 있었잖아.
뭐?
자, 잘 보라고.
오, 타키 한 번 더 저거 해줘. 해줘.
아, 뭐지 이거? 아, 설마 이거?
다시는 그런 이상한 이유로 포를 납치해가지 마.
<laughs> 타키, 다시 봐도 웃겨.
아니, 타키 그랬단 말이지.
다시 봐도 웃기다고.
이게 왜 있는 건데?
타키, 한 번만 더 해줘.
아, 싫어.
그럼 내가 해봄.
그래.
다시는 그런 이유로 포를 납치해가지 마.
아니, 포!
<laughs> 타키.
포! 포!
타키. 타키. 아, 근데 진짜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
뭐?
우리가 이거 말고도 영상이 엄청 많았거든. 그 중에 캐릭온 밈, 뭐 타키포 밈, 팬무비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는 막 멜로디에 섞어서 그림도 엄청 잘 그린 영상들이 있었단 말이야.
맞지? 그렇지, 엄청 많았지.
근데 그게 유튜브에 음원 때문에 음원 문제로 못 올려.
아쉽게 됐다.
우리 친구들 유튜브에 꼭 그 캐릭온 밈이랑 타키포 밈, 그 다음에 캐릭온 팬무비 검색해서 한번 그 멋진 영상들 한번 봐주세요.
맞아.
우리가 못 올렸으니까 홍보해줘야겠어.
다들 엄청 잘 만들었더라고.
진짜 대박이었어. 엄청 잘 만들었다고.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자, 그럼 케바.
케바.